여러가지 불안장애 중 하나인 범불안장애가 의심되는 내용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것들과 관련되어 걱정을 하게 되는데 그 정도가 과하며 통제가 안되고 합리적이지 못한 특징을 보입니다. 누구나 가족과 직업, 건강과 죽음 등 평상시의 일들에 관해 걱정을 가지고 지냅니다. 하지만 범불안장애의 경우 평균적인 수준보다 더욱 부정적이고 과도한 걱정을 하면서 그로 인해 대인관계나 직업상 활동 등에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한 범불안장애 상태에서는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걱정으로 인해 매우 높은 신체적 긴장, 초조, 예민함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높은 긴장으로 충분한 이완을 하지 못하면 또다시 과도한 걱정을 유발시킵니다. 신체적으로도 피로감과 두통, 메스꺼움, 근육통, 떨림, 과민함, 불면증 등이 꾸준히 나타납니다. 정상적인 불안감과 비교해보면 특정 사건에 관련된 불안이 아닌 일상생활의 사소한 일들에 대해서도 불안해합니다. 불안해하는 대상에 비교할 때 불안을 느끼는 정도가 지나치게 심합니다. 불안을 줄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대상인데도 과도한 불안을 느낍니다. 범불안장애는 증상이 악화되면 공황장애로 발전하기도 하며 완전한 회복이 쉽지 않아 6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늦기 전에 전문적인 진단 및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